해봐야 삼만 오천. 내가 칠만 할겠다. 자, 칠만, 구만. 구만 갑니다. 구만. 자, 칠만. 칠만 이거 주고 가야 돼. 칠만 주고 가야 된다고. 얼마 줬다? 칠만 오천 해라. 이거 다 깨졌다, 이거. 너, 너 잘못 갖고 다니면 개 손해나. 나 이거 나한테 삼만 원, 제가 일부러 사주는 거요. 자, 다리도 줄 거라고요. 자, 시작가는 오만 갑니다. 자, 오만. 오만, 칠만. 칠만 갑니다. 아까 칠만 나오고 구만 다 나왔는데. 더 안 나와. 자, 칠만 갑니다. 칠만. 칠만. 자, 일자. 허리만 아프다. 요거 이렇게 받침대를 항상 갖고 다녀야 되는 게. 이쁘다. 자, 시작가는 만부터 갑니다. 만, 만, 만 갑니다. 만. 그 받침대가 있어야 많이 나와. 그렇죠. 자, 이거 하루목이에요.
안 가실라면 찍지 마요.
예.
안 가실라면 찍지 마.
어.
나도
자, 시작가는 자, 자, 삼만 갑니다. 삼만, 오만. 오만, 칠, 내가 할게. 오만, 칠만, 십만. 자, 십만 갑니다. 십만. 십만. 여러분, 골프 얼마예요? 빨리빨리 얘기해보죠.
십오만 원입니다.
자, 진짜 좋네, 좋기는.
하나 허리.
흠이 없어요. 너무 좋아.
전부 다 빼고요.
자, 십만 나오면 진행합니다. 십만 갑니다. 십만. 십만, 십. 자, 육 자. 자, 이거는 자, 이것도 유럽 거, 유럽 거. 자, 비싼 것만 가져오셨다. 꿀은비, 이거 다이아나 하면. 자, 이거 사인이 이렇게 다 됐어, 이거는.
사방에 사이.
어, 사인이 다 됐어, 이거는. 요것, 요것도 사인이네. 자, 시작하는 십만 갈게요. 십만 갑니다. 십, 이십. 이십만 갑니다. 다이만 해놓으면 멋들어져 버려요. 이십만 갑니다. 이십 점수 일 차. 이십만? 자, 여러분들 구경하는 걸로 만족하세요. 여기 조심하세요. 이렇게. 이거 뭐예요, 이거는?
전입니다.
아. 자, 이거 저걸로 해놔도 되겠네. 어?
지워버려, 지워버리고.
한 거 아니요. 등에 등.
등, 등 밑에
전기 꺼질 선까지 다 있네. 여기다가 전기를 넣어가지고, 소켓을 넣어가지고 불 켜놓고, 저, 잔디밭에다가 정원 양쪽에 해놓으면 하나 불 쏘놓으면 이뻐. 자, 만부터 갑니다. 만, 만, 오만. 오만 갑니다. 자, 오만. 오만. 오만.
자, 저, 저 하나에 저 기본 오만 원 이상 나와요, 저거. 그지?
뭐?
이거, 이거.
공기 뚜껑?
어, 아니, 이거.
아, 그거 팔만 원, 팔만 원.
하나에? 아, 뭐 오만 원 이상 나온다니까. 자, 이렇게 생겼어. 몰라서 그래, 몰라서 못 쳐. 자, 자, 오만, 삼만, 오만. 일단 삼만 원 해볼게요. 삼만 갑니다. 오만 갑니다. 오만. 세상에 도자기 열 개만 해놓고 도자기 하나 가지고 얼마나 갖다 얘기를 할게. 자, 오만 더 없이 잘해버려.
오늘 공이 하나 팔아야
그러면 이거 얼마까지 나와야 돼요, 이거?
어떤 거? 칠만 나오면 드릴게.
칠만 나오면 줄게요. 오만 하려고 했는데 칠만 나오면 드릴게요, 그러니까. 오만 하실랍니까? 네. 자, 이 차.
삼겹살 나왔어요?
야, 이건 저,
저도 고기하고 하고
이거는 평생 먹어도 달아지지도 않아, 삼겹살.
저 근대하고 삼겹살
구워봐야 냄새만 풍겨. 자, 시작가는 삼만 갑니다. 삼만, 오만. 오만 갑니다. 내가 오만 하고. 오만, 십만. 십만 갑니다. 십만.
십만.
십만, 십오만. 십오만 갑니다. 십오만. 십오만. 자, 이건 얼마예요?
이십만 원 나오면 드릴게.
그지? 이십만 나와야 준다. 자, 자, 입찰할게요. 오미. 자, 이거는 자, 탁자, 탁자, 미니 탁자. 자, 갈게요. 자, 만부터 갑니다. 만 갑니다. 만, 이만. 이만 갑니다. 유리값으로. 이만, 이만, 자, 만 오천. 만 오천 드립시다, 이거. 안 돼요? 이만 해야 돼요?
삼만 원 줘.
삼만 원 주고 살게요. 이만 오천 하실랍니까? 안 한대요.
삼만 원 오천 원.
우와메.
워메, 워메. 그게 우리, 내 고모님 안타까운 게, 오만 원 주고 사갖고 사만 원 팔고. 사. 자, 이거는 저 위짜지. 자, 동전또 이짜지. 야, 우짜지, 우짜지. 자, 시작가는 십만 갑니다. 자, 십만. 십만. 자, 일 차. 빨리빨리 오시죠. 좀 내려. 오래된 거.
예, 목포 풍물입니다. 항상 꽁보를 좋아하는 목포 풍물입니다.
다른 걸로 하나 주네.
자, 종갑니다. 무세종. 만가요, 만, 이만 가요, 이만, 이만, 만 오천.
만!
예? 이만, 만 오천 해요.
네, 만 오천.
이만 원짜리 만 원짜리 주잖아.
예.
야, 그쪽으로 주셔 그래.
자, 소징 하나 갑니다. 아무 소리 안 할 때는 완벽한 걸로 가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만 가요, 만.
만, 만.
이만 가요, 이만, 이만 낙찰입니다.
이만 누구십니까? 이만. 예, 예. 나주 역신.
자, 향로 조각이 좋아요. 해태도 앉아있고. 자, 만 가요, 만.
이만 누구요?
이, 이만 가요.
나주 역신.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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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이만 없어요. 향로 사이즈가 있는데 만 오천 할게요.
만 오천.
주체로 갑니다.
야, 깡패야, 거기서 얘기해줘라.
향로 얼마?
만 오천.
만 오천 갔어요.
얼른 얘기해줘야. 아무도 없잖아.
자, 이거는 다 동이에요. 다 동. 자, 세 개 갑니다. 작품이에요. 촛대, 꽃. 자, 이렇게 세 개 갑니다. 만 가요, 만.
만.
예? 만 어떤 분이요?
여기 송암이.
자, 성함으로 가요.
오자마자 막 영자 얼른 여기 영자 먼저 그렇지 아픈 자가 오자마자
바로바로 사는
만.
만요.
만 살 거예요.
자, 동브론즈 갑니다. 자, 이만 출발해요. 삼만 가요, 삼만. 삼만 없어요.
삼만 나왔습니다.
자, 삼만 드립니다.
송암 삼만 낙찰이요.
예.
네.
자, 이거는 필세요. 발 세 개 달려 있습니다. 자, 만 가요, 만. 동필세요. 만 없어요.
누구야 얼른 여기다 놔.
만.
조금만 얼른 필세 봐, 동 필세.
자, 어서 들어가고요.
저거 저거 사. 빨리.
요 주석 근대로 다, 근대로 따, 달아도 한 오만 원치 나올 거예요. 만 육천 원씩이에요. 한 일 킬로그램에. 자, 요렇게 숫자가 열 몇 개 돼요. 자, 삼만 출발해요. 오만 가요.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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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 찬스요. 사만. 낙찰입니다.
삼만.
신사장님.
누가 누가 있어요?
신회장님.
아니 아니. 짜증나고.
그 나불어 그리.
자, 요거는 뒤에 정사인이 딱 붙어 있는 거 브론즈예요.
어, 우리 나오는데.
이거 안 가져가시고.
자, 오만 출발해요. 팔만 가요. 팔만, 팔만. 팔만 없어요. 이거는 대충 십만 원짜리니까 조금 더 찍으세요. 자, 기회를 드릴게요. 자, 칠만 할게요. 자, 칠만 갑니다.
칠만 송암.
자, 성함 여기까지 가져가.
아, 나 친구야 부럽다.
자, 상이 예쁘죠? 자, 이거는 테라코타 상이에요. 자, 잘 만들었어요. 그래도 요렇게 생겼어요. 너무 많이 찍으면 안 돼요. 만 가요, 만.
망가요.
예?
망가요.
만 낙찰입니다.
뭔, 뭔 그게?
테라코타네.
테라코타 상이에요. 이거 뒤에 조금 기스난데 매니큐어 한 방만 때려주면 돼요.
네, 두 방울.
자, 이거는 도자기.
이거 이뻐요. 모으면 돼요.
만 가요, 만. 만, 만 없어요. 하도 보성이 많이 파니까네 만을 안 찍네.
그러니까 말이야. 이게 한꺼번에 올리니까 세 개 올리니까 이거.
자, 중국 도자기 눈물 흘려가지고 질질 흘려요. 연대 딱 있어요. 자, 만 출발해요. 이만 가요. 이만, 이만. 중국 도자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팍 찍어버려요. 손 요렇게 펴버려도 괜찮아요. 자, 이만 해요. 만 오천 할게요.
만 오천.
만 오천 주체로 갑니다.
중국도 저 좋아하는 거 아니구만.
아, 무지하게 좋아해.
자, 오리 세 마리 갑니다. 오카 신었어요. 다. 새끼도 신었어요. 자, 삼만 출발해. 나무예요. 삼만 출발해요. 삼만, 삼만 없어요. 자, 없으면 안 되고. 자, 일주반 하나가 일주반. 다 통나무 같아. 여기 아래가 아니구만. 자, 이만 출발해요.
이만.
사만 가요. 사만, 사만.
삼만, 삼만.
예? 사만 가요. 사만, 삼만 오천 할게요. 일주반이 일주반. 삼만 오천. 연대도 좋아. 삼만 낙찰.
엄마 누구?
남윤이.
남진이? 남진이.
이거 저 오, 좋아, 그래.
다 먹어. 아, 빡세다.
이렇게 서둘지 말아야겠지, 아까도 서둘더라.
자, 요거는 천구백팔십팔 년 김벙커 오리지널이에요. 팔십팔 년 거예요. 자, 십만 출발해요. 이십 가요. 이십. 이 사이즈는 이십. 숨도 쉬지 말고 찍어버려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눈치 봐가면서 찍어요. 이십 없어요. 자, 없으면 빼고.
누구라?
숫자는 세알려 봐야지. 네 개, 여덟 개, 딱 열 개네. 자, 이거는 어, 안에 필기까지 다 들었어요.
예.
자, 요렇게 해서 열 개 갑니다. 십만 출발해요. 십만 출발은 찍어도 돼요. 배꼽 카메라 한 개 오만 원 알로는 못 사니까. 막 이유는 어떻게 됐든 간에.
십오만.
자, 이십 가요. 이십. 그래도 우리 저기 저 도우미 하신 분이 좀 감은 잡네. 자, 여버려. 모르면 못 사는 거예요.
얼른 사셔야지.
자, 이거는 호랭이인데 호랭이가 양각으로 잘 그려졌어요. 인왕산 호랑이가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여기, 여기서 요만큼 유가 있어요. 가마유인가 뭔가는 몰라도 유는 있어요. 자, 만 가요. 그림값으로 가는 거예요. 만 가요. 만. 호랭이 한 마리 가요. 만 없어요. 만 낙찰. 호랭이 값으로 가는 거예요.
누구요? 호랭 누구요?
저기 저
누, 누가 전하세요?
혁신. 혁신. 응. 이거 유의 있다 했어.
자, 이거는 어, 세이코 초창기 모델이에요. 세이코사라고 한 것이 초창기 모델입니다. 이게 첫 모델이라 이 말. 세이코 첫 모델.
몇 개 말아?
시계 잘 갑니다. 벽에서 땡땡 하는 거 뜯어왔어요. 자, 삼만 출발해요. 삼만, 오만 가요. 오만, 오만 없어요. 자, 오만 없으면 들어가고. 자, 역가구 하나 갈게요. 자, 역가구 하나 갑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자, 삼만 출발해요. 삼만, 삼만 없어요.
삼만.
더 안 칠 것 같으니까 내릴게요.